안녕하세요. 꽉꽉이 여행일지입니다. 해루질도 할 수 있고 해수욕장에서 놀거나 노을도 볼 수 있고 실외 수영장에서 수영도 하고 키즈카페에서 신나게 뛰어놀아도 되는 태안 어은돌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어은돌 송림캠핑장 다녀와 명당 및 피해야 할 사이트 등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은돌 송림캠핑장은 특징에 따라 A에서 E존까지 다섯 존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약 백팔십 개 정도 사이트가 있는 초대형 캠핑장이라 주말에도 상시 예약이 가능하나 사이트별 크기 등 차이가 너무 커 꼭 사이트 잘 확인하고 가야 하는 캠핑장이에요. 특히 사이트 내로 차량 진입이 안되는 사이트가 있기에 차박 등 하실 분들은 지금 영상에 보이는 사이트만 예약하여야 하며 각 사이트별 크기 및 위치 등은 영상 중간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매번 캠핑장 소개해드릴 때 모든 사이트 영상 찍고 자세히 소개해드리나 어은돌 송림 캠핑장은 너무 크고 사이트 번호, 위치가 제멋대로 되어 있어 모든 사이트는 자세히 소개해드리지 못하고 A, B, C 카라반존 위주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캠핑장은 평일 오만 원, 주말 오만 오천 원, 지정휴일과 여름 성수기 육만 오천 원이며 어은돌 송림캠핑장 홈페이지에서 예약이 가능해요. 주말 하루 전에도 자리는 대부분 있었어요. 입실은 십사 시 이후, 퇴실은 십이 시 이전이나 전일 사이트에 사용자가 없을 경우 아침 아홉 시에도 입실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도 아침 일찍 출발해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도착했는데 길가에서 이런 논길을 지나가야 해서 여기 길이 맞는지 살짝 당황했어요. 친구 가족 캠핑에 아들과 둘이 차박으로 끼는 캠핑이라 친구 도착 전 차박 세팅하고 벨라 쉘터만 설치 후 간단히 점심 먹고 물 빠지는 시간에 맞추어 어은돌 해수욕장으로 나왔어요. 어은돌 해수욕장은 태안의 유명한 해루질 포인트 중 한 군데라 해루질 옷으로 갈아입고 출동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 망둥어와 작은 게 몇 마리만 잡고 들어왔어요.
근처 항구에서 친구가 포장해온 모듬회에 소주 한 잔 걸치고 해가 지기 전 다시 해루질 나가서 이번에는 꽃게 몇 마리 잡아서 들어왔어요. 참고로 저는 간조가 낮이라 야간 해루질을 못했는데 야간 해루질 하시면 해삼, 낙지 등도 잡을 수 있는 곳이에요. 샤워하고 나왔더니 해가 지기 시작해서 얼른 아들과 함께 서해 노을을 감상했는데 붉게 물드는 서해 바다의 노을은 항상 이쁜 것 같아요. 깜깜한 밤이 되었으니 준비한 폭죽도 신나게 터트려 주는데 역시 서해 캠핑장의 묘미는 불꽃놀이에요. 제가 갔을 때는 야간이 만조라서 물 들어오는 시간에 맞추어 근처 모항리로 밤낚시를 나가서 한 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 놀래미와 우럭 새끼 등을 낚았어요. 손맛을 본 뒤 다 풀어주고 어은돌 송림캠핑장으로 돌아와 잠자리에 두는 아침에 일어나서 어은돌 송림캠핑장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소개해드리기 전에 배치도 먼저 보여드리고 사이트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논두렁길을 따라 들어오다 어은돌 송림캠핑장 간판을 만나게 되면 표지판을 따라 안내실로 가시면 돼요. 우측에 D구역이 나오고 D구역 뒤편으로 수영장이 나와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만나게 되는 중앙 건물로 송림캠핑장의 안내실 매점인데 여기서 예약자 확인 후 쓰레기 봉투 받아가시면 되고 필요한 물건 사시면 되는데 아이스크림부터 과자, 술까지 편의점 수준으로 상품이 있어요. 안내실 바로 옆이 키즈랜드로 열 시에서 이십일 시까지 운영되며 방방이도 있고 에어바운스도 있으며 아이들 미끄럼틀과 공놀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 유아부터 초등학생까지 즐겁게 놀 수 있어요. 아이들이 노는 동안 부모님도 휴식을 취해야 하니 부모님을 위한 파라솔 테이블도 있어요. 안내실 우측은 화장실, 개수대가 있는 편의동으로 개수장 먼저 들어갈게요. 전자레인지 두 대가 있으며 뜨거운 물이 잘 나오는 개수대가 있는데 수량이 적은 편이라 사람이 몰릴 때는 대기할 수도 있어요. 남자 샤워실로 온수 시간은 여섯 시에서 이십삼 시까지이며 신발을 벗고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최근에 리모델링을 했는지 깔끔하며 옷장도 있어요. 샤워장도 깔끔하기는 하나 기본적으로 샤워기 수량이 적어서 대기가 자주 있으며 결정적으로 물이 상당히 졸졸 나와요. 엄청 졸졸 나와서 씻기 조금 어렵다는 것은 감안하세요. 샤워장 옆 화장실로 역시 깔끔하며 휴지도 마련되어 있어요. 안내실 바로 앞은 주차장이며 주차장 바로 뒤에 카라반존으로 카라반 팔 번, 뒤편에 칠 번으로 여기는 상당히 사이트가 작아요. 카라반 육 번, 카라반 오 번, 카라반 사 번, 카라반 삼 번, 카라반 이 번, 카라반 일 번으로 일 번 자리 빼고는 중간에 보여드릴 바닷가 근처에 있는 카라반 구 번에서 십이 번을 추천드려요. 카라반 건너편은 B와 C존이 있는데 B존이 바닷가에 붙어 있어 서해 바다 풍경을 바로 앞에서 보실 분들은 B존을 선택하여야 해요. 바닷가에 붙어있는 비 칠 번으로 사이트 중간에 나무가 있어서 살짝 뒤편에 있어요. 비 팔 번, 비 구 번, 비 십 번, 비 십일 번은 바다 풍경을 바로 볼 수 있으며 비 십일 옆으로 차량 통행로가 있는데 어은돌 송림 캠핑장의 모든 사이트는 차량 통행로 쪽이 조금 넓고 명당으로 들어가요. 비 삼십, 비 이십구, 비어있는 공간이며 비 일 번 나무 그늘이 없다는 단점 빼고 사이트 크기나 view 등은 최고 명당인 비 삼 사이트예요.
비 사, 비 이십육, 비 삼십오 차량 통로이며 비 삼십사로 다른 사이트보다 조금 넓은 편이에요. 제가 예약한 비 삼십삼으로 그늘이 상시 있어 시원하나 사이트 크기는 작은 편이에요. 저는 차량과 벨라쉘터만 쳐서 괜찮았지만 대형 텐트 치기에는 작은 편이에요. 비 삼십삼 뒤편에 비 이로 차량 출입이 안되어 짐을 날라야 해요. 역시 차량 출입이 안되는 비 삼십이이며 비 삼십구 사이트예요. 비 삼십팔, 비 삼십칠, 비 삼십육으로 모서리에 있는 사이트는 웬만하면 다 좋아요. 비 사십, 비 사십사이며 비 사십사 맞은편 비어있는 비 사십오, 옆에 비 사십팔, B사이트 전경이에요. 해당 사이트들은 번호가 정확하지 않아 대략적으로 이런 모습의 사이트라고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바다뷰가 있는 비 십일, 비 십이, 비 십팔, 비 십구, 비 이십일, 비 이십이, 비어있는 비 이십삼, 비 이십사, 비 이십오, 비어있는 비 이십, 비 십칠, 비 십사, 비 칠, 비 십오 사이트예요. 이제 C존으로 와서 씨 일 번, 씨 이 번, 씨 삼 번, 씨 사 번, 씨 오 번, 씨 육 번, 씨 십이 번, 씨 오십사 번, 씨 오십오 번, 씨 십일 번, 씨 십 번이에요. 씨 구 번, 다시 씨 일 번이에요. 씨 팔 번으로 나무가 사이트 내 너무 많이 있으니 예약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씨 팔은 없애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씨 칠 번이에요. 송림 사이에 있는 C구역 전경이며 비어있는 씨 이십칠이에요. 씨 이십구, 씨 삼십삼으로 씨 삼십삼과 씨 삼십오는 키즈카페 바로 앞이라 낮에 상당히 시끄러운 위치에 있어요. 씨 삼십오예요. 씨 사십육이며 씨 사십칠 사이트예요. 씨 이십팔, 씨 이십오 사이트예요. C구역 전경이에요. 씨 이십일, 씨 이십삼, 씨 십구, 씨 이십사, 비어있는 씨 십팔, 씨 십삼, 씨 십칠, 씨 십육 사이트예요.
A존은 살짝 낮은 산에 계단식으로 있어요. A존 옆에 카라반존으로 바닷가 바로 앞에 카라반 구 번, 카라반 십, 카라반 십일, 카라반 십이 번으로 약간 독립적인 위치에 있기에 카라반존 이용하실 분들은 구 번에서 십이 번 추천드려요. 에이 일 뒤편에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오, 에이 오 뒤편에 에이 육, 에이 팔, 에이 칠, 에이 삼십구, 에이 삼십오, 비어있는 에이 십팔, 에이 십칠, 에이 십육, 에이 삼십삼, 에이 이십사, 에이 이십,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삼, 비어있는 에이 이십이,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 에이 이십칠, 에이 이십팔, 에이 이십구, 에이 사십이에서 사십팔 번이 있는 전경이에요. 너무 사이트 번호가 뒤죽박죽 되어 있어 정확한 사이트들만 알려드리고 제 사이트로 와서 아들과 함께 누워서 멀리 서해 바다 보면서 쉰 뒤에 철수하도록 할게요. 어은돌 송림 캠핑장은 해수욕, 해루질, 낚시뿐 아니라 아이들이 놀기 좋은 야외 수영장, 키즈카페 등이 있어 놀 것은 엄청 많으나 사이트별로 차이가 너무 크고 정말로 불편한 사이트가 있어 제대로 살펴보고 가야 하는 캠핑장이에요.
그렇지만 예약이 쉬운 편이니 해루질, 해수욕 가고 싶은데 캠핑장을 찾기 어려우면 예약창 열어보세요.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